본차시에는요, 두꺼비 집이 여물까와 대문놀이 제재곡을 노래 불러보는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나눠볼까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먼저 두꺼비 집이 여물까입니다. 두꺼비 집이 여물까 학습 목표는 말붙임새에 맞게 손뼉을 치며 노래 부를 수 있다입니다. 여러분들은 우리나라 민속놀이에 무엇이 있는지 알고 있나요? 윷놀이가 있고 가마타기, 꼬리잡기 등의 민속놀이가 있네요. 여러분, 두꺼비 집이 여물까 제재곡은요, 전래동요인데요. 무슨 장단으로 되어 있나요? 네, 맞습니다. 자진모리 장단으로 되어 있는 곡이에요. 자, 그럼 본 제재곡이 무엇을 할 때 부르던 노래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래놀이를 하면서 부르던 노래입니다. 또한 같은 리듬이 반복되는데요. 아래 그림을 살펴보면 어린아이들이 모래 안에 손을 넣고 모래를 손등에 작은 동산을 만들어서 토닥토닥 하고 있는 그림이 그려져 있네요. 제재곡 감상을 통해 제재곡의 특징이 어떠한 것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꺼비 집이 여물까 까치 집이 여물까 두꺼비는 집 짓고 황새는 물 깊고 까치가 밟아도 단단 황소가 밟아도 탄탄.
노랫말을 살펴보니까 내가 만든 두꺼비 집이 까치가 밟아도 단단하고 황소가 밟아도 탄탄하다고 노랫말이 제시되어 있네요. 그럼 본 제재곡을 선생님이 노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꺼비 집이 여물까 까치 집이 여물까 두꺼비는 집 짓고 황새는 물 깊고 까치가 밟아도 단단 황소가 밟아도 탄탄. 다음 활동으로 선생님 소리 듣고 따라 부르기 활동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꺼비 집이 여물까 까치 집이 여물까 두꺼비는 집 짓고 황새는 물 깊고. 좋아요. 그렇죠.
까치가 밟아도 단단 황소가 밟아도 탄탄.
좋아요. 잘했습니다. 이제 반주 듣기에 맞추어 노래 부르기 활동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아주 잘했습니다. 여러분, 다음 활동으로 말붙임새에 맞게 손뼉을 치면서 두꺼비 집이 여물까를 노래 불러볼 건데요. 말붙임새란 노랫말이 장단에 붙여진 모양새를 의미하는데요. 선생님이 먼저 시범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두꺼비 집이 여물까, 까치 집이 여물까, 두꺼비 집이 여물까, 까치 집이 여물까. 자, 그럼 반주 듣기에 맞추어 선생님이 노래 불러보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은 말붙임새에 맞춰 손뼉 쳐주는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손뼉 쳐주는 거예요. 두꺼비 집이 여물까, 까치 집이 여물까, 두꺼비는 집 짓고 황새는 물 깊고 까치가 밟아도 딴딴, 황소가 밟아도 탄탄. 좋아요. 그럼 역할 바꾸어서 선생님이 말붙임새에 맞추어 손뼉 치고 여러분들은 반주 듣기에 맞춰서 노래 부르기 활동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좋아요. 잘했습니다. 다음 활동으로 말붙임새에 맞게 손뼉을 치면서 두꺼비 집이 여물까 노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활동을 하기 이전에 선생님이 먼저 시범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두꺼비 집이 여물까, 까치 집이 여물까, 두꺼비는 집 짓고 황새는 물 깊고 까치가 밟아도 탄탄, 황소가 밟아도 탄. 자, 그럼 여러분들이 반주 듣기에 맞추어 노래도 부르고 손으로 말붙임새에 맞추어 손뼉치기 활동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좋아요. 아주 잘했습니다. 두꺼비 집이 여물까, 까치 집이 여물까. 본차시에 배운 두꺼비 집이 여물까 제재곡을 부르면서 하는 놀이인 두꺼비 집 만들기 놀이 방법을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꺼비 집 만들기 놀이 방법은요. 그림과 같이 한 손을 모래 속에 묻고 다른 한 손으로 그 위를 계속 두드려서 단단하게 만듭니다. 모래 속에 묻힌 손을 빼며 구멍을 만드는 것이죠. 바로 이와 같이 하는 놀이가 두꺼비집 만들기 놀이입니다. 여러분, 본차시에는 두꺼비 집이 여물까 제재곡을 말붙임새에 맞게 손박수를 치면서 노래 불러보는 활동을 하였는데요. 두꺼비 집이 여물까는 무슨 장단으로 되어 있나요? 맞습니다. 바로 자진모리 장단으로 구성되어 있죠. 그리고 전래 동요에 해당하는 국악곡입니다. 자, 그럼 두꺼비 집이 여물까는 언제 부르던 동요였나요? 맞습니다. 아이들이 모래밭에서 모래로 두꺼비 집을 만드는 놀이를 할 때 부르던 전래 동요였습니다. 자, 다음으로 대문놀이 제재곡을 학습해 볼 건데요. 대문놀이 제재곡 학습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진모리 장단의 한 배에 맞추어 노래 부를 수 있다입니다. 자, 그럼 대문놀이 제재곡이 악보와 악곡이 어떠한 구성으로 되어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문놀이는요, 자진모리 장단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 어느 지역의 민요라고 되어 있나요? 맞습니다. 전라도 지역에서 불리던 민요네요. 자, 그럼 대문놀이는요, 전라도 지방에서 강강술래에 엮이는 놀이 중에 하나입니다. 노래로는 대문열기라고도 하고요. 전국적으로 주로 달이 밝음 밤에 행하여지죠. 자, 그럼 대문놀이 제재곡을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주소. 열쇠 없어 못 열겠네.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주소. 열쇠 없어 못 열겠네.
대문놀이 제재곡을 선생님이 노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주소 열쇠 없어 문 열겠네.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주소 열쇠 없어 문 열겠네. 자, 그럼 따라 부르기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볼게요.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주소. 열쇠 없어 못 열겠네.
그렇죠. 좋아요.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주소. 열쇠 없어 못 열겠네.
좋아요. 아주 잘했습니다. 자, 여러분, 대문놀이는 무슨 장단이라 그랬죠? 맞습니다. 자진모리 장단입니다. 자, 그럼 자진모리 기본 장단을 쳐볼 건데요. 자진모리 기본 장단은요, 손뼉 쳐볼 건데 아래에 별표 표시 보이나요? 별표 표시에 손뼉을 치는 것이 바로 자진모리 장단 기본 장단입니다. 자, 그럼 선생님이 한번 노래 듣기에 맞춰서 자진모리 장단 기본 장단을 손박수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주소. 열쇠 없어 못 열겠네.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주소. 열쇠 없어 못 열겠네.
반주 듣기에 맞추어 선생님 노래 불러볼게요. 여러분들은 자진모리 장단, 기본 장단을 손박수를 쳐보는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박수 쳐주세요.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주소. 열쇠 없어 문 열겠네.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주소. 열쇠 없어 문 열겠네. 좋아요. 잘했습니다. 이번에는 선생님과 여러분들이 역할을 바꾸어 선생님이 이제 자진모리 장단, 기본 장단을 손박수 쳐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은 노래 부르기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잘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이제 반주 듣기에 맞춰서 노래도 부르고 자진모리 장단, 기본 장단, 손박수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주소. 열쇠 없어 못 열겠네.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주소. 열쇠 없어 못 열겠네. 아주 좋아요. 잘했습니다. 여러분, 다음 활동으로 자진모리 장단의 한 배를 맞추어 대문놀이를 부르며 놀이하는 방법을 살펴볼 건데요. 한 배에 대하여 무엇인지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배란 쏜 화살이 날아서 닿는 한도를 나타내는 것인데요. 국악에서는 시간적인 개념으로 쓰여서 장단의 빠르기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자진모리 장단의 한 배에 맞추어 노래 부르면서 놀이하는 방법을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명의 술래가 양손을 맞잡고 머리 위로 올려서 대문을 만듭니다.
나머지 사람들은 한 줄로 서서 앞사람의 허리를 잡고 노래를 부르며 대문 사이를 지나갑니다. 노래가 끝나면요, 술래는 마주 잡은 손을 내려서 지나가는 사람을 잡습니다. 지금까지 대문놀이 놀이 방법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두꺼비 집을 만들면서 부르던 두꺼비 집이 여물까 제재곡과 대문놀이 놀이를 하면서 부르는 놀이 노래를 학습하였는데요. 이 외에도 황해도 다리 빼기, 꼬리 따기, 손치기, 발치기 등의 놀이 노래가 있습니다. 본차시에 학습한 활동 내용을 정리하는 것으로 국악 온라인 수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노랫말이 장단에 붙여진 모양새를 의미하는 것인데 이것을 손박수를 치면서 노래 부르기 활동도 해보았는데요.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말붙임새였죠. 자, 그럼 땡땡은 빠르기를 말하며 장단에 따라 달라진다고 했어요. 우리가 대문놀이 놀이 방법을 볼 때 살펴봤던 학습 내용인데요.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한배입니다. 자, 빈칸 놀이는 한 손을 모래 속에 묻고 다른 한 손으로 그 위를 두드려 단단하게 만든 후 손을 빼내어 구멍을 만드는 놀이입니다. 까치가 밟아도 단단하고 황소가 밟아도 탄탄하다고 노래 부르면서 하던 놀이였는데 어떠한 놀이였나요? 맞습니다. 두꺼비집 만들기 놀이였어요. 아주 잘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은 두꺼비 집이 여물까 제재곡과 대문놀이 제재곡 총 두 곡을 학습해 보았습니다. 자, 본차시의 과제는요. 본 제재곡이 놀이노래였잖아요. 놀이노래를 노래 불러보니 어떠한 느낌이 들었는지 작성하는 것이 본차시 과제입니다. 국악 인사 나눠볼까요? 손을 자주 씻어보아요.